안녕하세요. 저희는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음악과 악기 연주를 통해 참여, 돌봄, 나눔을 실천하는 예가온 오케스트라입니다.
예가온 오케스트라에서는 매주 일요일 정기적인 연습을 합니다. 전문가와 함께 체계적인 연습을 해요. 연습을 통해서 책임감과 인내심을 배웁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1시간 파트 연습 후에 최경수 지휘자님과 함께하는 합주 시간이 있습니다. 따스함과 사랑으로 지도해 주십니다.
아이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또 해맑은 모습으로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이들이 연주하면서 즐거움을 가지고 있을 때 저도 기분이 많이 좋아지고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스트라는 자기만의 소리만 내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과의 소리도 들어가면서 소통하면서 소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한 이 배려와 화합을 좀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이 연주를 함으로써 본인도 좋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레퍼토리의 곡을 연주해요. 클래식, OST, CCM, 동요 등 다양한 곡을 배워요. 창의성을 더욱 발전시키고 자신의 감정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음악 캠프를 통해 음악으로 소통하고 협동의 소중함과 어울림의 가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올해는 1월 겨울방학에 용인 힐팰리스에서 1박 2일 일정으로 음악 캠프 시간을 가졌습니다. 온전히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1년마다 멋진 무대에서 멋진 연주자가 되어보아요. 자신감을 얻고 자아 존중감을 형성해가는 시간이지요.
환우와 지역사회를 위한 야외음악회, 배봉축제 음악회, 자선음악회, 요양병원 방문 연주도 합니다. 다채로운 무대를 통해 느끼는 성취감과 보람이 있습니다.
사회나눔 연주의 경우 1365 봉사 점수가 인정됩니다.
우리 오케스트라에는 단원 부모님들을 위한 예그로우 앙상블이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서 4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선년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남은비 학생과 떼간선년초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남예나 학생의 엄마 신은영입니다. 저도 예가온 오케스트라에서 부모님들로 구성된 예그로우 앙상블에서 바이올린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음악은 저에게 있어서 삶의 활력이 되고 정서적으로 많은 편안함을 줍니다. 또 아이들과 함께 연주할 수 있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그로우에 동참하실 부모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누군가는 삶의 활력과 행복을 느끼고 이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함께하는 곳. 여기는 예가온 오케스트라입니다.